이 시간에는 매물 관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처음 중개업을 시작할 때는 매물을 개발하는 데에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매물을 걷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 이것보다 또 중요한 게 걷어진 매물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중요해집니다. 매물은 쌓여가는데 이 매물들을 어떻게 관리를 해서 어떻게 또 계약으로 연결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어, 방법이야 뭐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다 나름대로 어, 하는 방법은 다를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 시간에 어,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매물이 걷어지고 나면은 기본적으로는 어, 매물을 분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분야별로 아니면 뭐 업종별로 또 지역별로 때로는 가격대별로 아니면 또 <clears throat> 뭐 보증금의 범위별로 이렇게, 아니면 뭐 먹자 상권 먹자 상권 따로, 아니면 대로변은 대로변 상권 따로, 어 어쨌든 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기본적으로 매물을 분류하는 작업이 기본이 돼야 되고, 다 중요한 것은 매물을 저는 A, B, C로 나누어서 어, 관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서 A라는 것은 뭐냐면 뭐 임의대로 제가 A라고 지정을 한 겁니다. A는 계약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매물입니다. 그래서 어, 이달에 바로 계약이 될 수 있는 매물, 아니면 최소한 이달 아니면 다음 달, 하여튼 짧은 시간 내에 계약으로 가능, 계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다고 생각되는 매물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들을 A로 제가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들은 광고를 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매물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중개인 입장에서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 매물입니다. 왜? 결국에는 내가 계약하지 못하더라도 이 매물은 계약이 될 확률이 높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도자 관리라든가 매도자랑 만나는 시간, 그리고 현장 안내, 안내하는 횟수, 이런 거를 많이 늘려내야 되는, 그게 A 매물입니다. <clears throat> 자, 반면에 B 매물은 A 매물에 비해서는 바로 계약성이, 계약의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하지만 조만간에 어떤 계약의 조건이라든가 또 가격이 내려오거나 해서 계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는 매물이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관리의 주 대상이 돼야 될 매물입니다. A 물건은 어, 현재 가장 집중적으로 해야, 관리를 해야 될 매물이고, B는 이제 곧 A 물건으로 갈 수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어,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계약의 조건이 어떻게 변경되는가 이런 거를 체크를 해야 되고, 주로 현장 안내할 때는 B 매물을 많이 현장 안내를 하게 됩니다. 그럼으로 해서 또 가격이, 가격 조정도 되고, 그래서, 어, 조만간에 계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물건, 그 다음에 B 물건입니다. 다음은 C 물건입니다. C 물건은 아직은 계약으로 바로 연결되기는 좀 어렵고 상당 기간이 좀 필요한 매물이라고 봅니다. 자, 이 C 물건은 아직 계약으로 가기가 어렵다는 말은 뭐냐면 계약의 조건이 아직 어렵다는 겁니다. 즉, 매수자들이 찾는 조건의 매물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반, 반대로 말씀드리면 가격이 시장에 거래될 만한 가격보다 훨씬 높거나 또 조건이 좀 열악하거나 아니면 <coughs> 점포의 입지가 좀 빠지거나 뭐 등등의, 어, 그런 조건의 매물입니다. 하지만 중개인은 A, B, C 이 매물 전체를 다 관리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다만 중개인이 쓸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고 또 업무의 중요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 A 물건에 집중적으로 써야 되고 그 다음으로 B 물건, 그 다음에 C 물건은, 어, 터치 정도 해주고 있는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매물을, 어, 걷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A, B, C로 분류해 가지고 중요도에 따라서 나름 체크를 해 나가시면 훨씬 중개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